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미국주배당ETF 일드맥스 YMAX, YMAG 10월 둘째주 주가 배당금 배당일을 정리해보겠습니다. 구성 종목을 보면 YMAX의 경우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기반의 MSTY가 비중이 가장 높고 그 다음이 국채펀드입니다. 지난주에 가장 높았던 알리바바, BABO는 비중이 줄어서 5위까지 내려갔고요. ARKK를 추종하는 OARK가 새롭게 3위가 되었습니다. NVDY도 비중이 늘었네요. YMAG의 경우 NVDY가 계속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APLY도 아주 조금씩 비중이 늘고 있습니다. 대신 FBY, GOY, AMZY는 소폭 줄었어요. 이제 배당금을 볼까요? YMAX 10월 둘째 주 배당금은 0.2달러며 지난주보다 또 감소했습니다. 배당락일은 10월 10일이고 배당일은 10월 11일이에요. 주배당을 시작하고 계속 0.1달러씩 줄이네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매주 0.2달러를 주는 것만으로 올해 6월 최대로 배당을 줬던 0.73달러를 넘게 됩니다. 얼마까지 줄일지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요. 올해 누적 배당금은 5.3달러로 현재 주가 기준 배당 수익률은 30%입니다. 주가는 10월 4일 17.6달러에서 변동이 없습니다. 5일 동안 주가 흐름을 보면 비트코인 관련주로 볼 수 있는 MSTY의 주가 상승폭이 가장 큽니다. 10월 10일부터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올랐는데 중국의 경기 부양책이 생각보다 시장의 기대치를 못하면서 자본이 중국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줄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 알리바바의 BABO는 반대로 주가가 크게 떨어집니다. 여기에 배당락일로 주가가 추가로 떨어졌네요. 나머진 소폭 상승했고 NVDY는 이번 주 배당락일로 이날만 주가가 3%가 빠졌습니다. 그래도 지난주보다 상승으로 잘 맞췄네요. YMAG 10월 둘째 주 배당금은 0.28달러로 지난주보다 75%나 늘었네요. YMAX와 대조적인 모습인데요. 이렇게 되면 10월은 월 배당금이 0.7달러도 넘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당락일과 배당일은 YMAX와 같고요. 올해 누적 배당금은 4.99달러고 배당 수익률은 27%입니다. 주가는 지난주에 19.2달러였는데 2% 하락으로 계속 하락세네요. 이번 주는 메타의 FBY의 주가 하락폭이 컸는데요. 배당락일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날만 주가가 5% 넘게 빠졌는데요. 메타가 주가가 계속 오르다가 이번 주부터 변동이 크지 않아서 그런지 그동안의 차익 실현을 하려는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구글은 안드로이드의 개발자가 자체로 만든 앱스토어 설치를 허용하지 않고 플레이스토어를 거쳐야만 하는 부분의 소송에서 패소를 하면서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이번에 NVDY와 FBY의 주가 하락이 YMAG 주가에 큰 영향을 준 것 같네요. 그리고 상위 4개 종목의 주가 변동폭이 큰데 이런 부분이 배당금을 높이는데 일조를 했다고 봅니다. YMAX는 9월까지의 주가 하락세가 2주째 멈췄고 YMAG는 배당이 엄청 늘었지만 아직 주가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YMAX의 경우 10월 배당금이 5, 6월 수준의 주가만 방어된다면 주배당 변경이 유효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YMAG는 이번 NVDY, FBY의 배당락일 주가 하락의 영향이 컸는데 다음 주에도 반등을 못하면 쉽지 않아 보입니다. 10월 동안 어떻게 될지 기대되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